참되고 부지런하자, 예모 있고 명랑하자. 복자퀴즈쇼 오늘의 게스트 복자여자고등학교 전교회장 이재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이재희님이 어떤 분이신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담임 선생님의 영상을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제이는요. 매사 책임감 있고 성실한 태도로 학교 생활에 임하고 있고 복자인들을 위해 발로 뛰는 믿음직한 학생입니다. 또한 반전의 매력도 가지고 있어서 종종 친구들을 즐겁게 해주기도 한답니다. 제이는 배려심이 넘치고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있어 학생들을 잘 도와주는 착한 학생입니다.
담임 선생님의 말씀 잘 들었습니다. 평소 담임 선생님과는 어떤 사이이신가요?
아, 정말 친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담임 선생님과 친하게 지내고 계시다니, 네, 학교 생활을 잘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담임 선생님을 향한 사랑이 넘쳐나는 만큼 학교에 대한 사랑도 가득할 것이라고 생각되는데요. 오늘은 특별히 교감 선생님께서 제공해주신 2023 복자 역사와 함께 진행됩니다. 자, 워밍업 문제 나갑니다. 복자여자고등학교의 로고를 고르시오.
2번.
2번 이재희님께서 정답으로 말씀하신 2번. 정답은 3번이었습니다.
뭐가 다른 거야?
복자 학생이라면 응당 맞추셔야 했을 문제인데요. 매일 보는 학교의 로고를 모르시다니 북일여고의 스파이 아닙니까?
근데 뭐가 다른 거예요?
자,
아,
복자여고의 로고는 둥근 원형으로서 둘레에는 교명 복자의 복자를 도안화하여 전인교육과 영원한 학교의 발전을 보여준다.
네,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학교는 일본의 신하이고등학교와 자매결연을 맺었습니다. 지난 7월 30일에는 복자여고 학생들이 신하이고등학교에 방문해 문화교류를 진행했었고 10월 12일에는 신하이고등학교 학생 40여 명이 복자에 방문했었습니다. 이때 신하이고등학교 학생들이 방문했을 때 축사를 진행하셨다고 했는데요. 맞습니까?
네.
네. 그럼 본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일본 자매결연 날짜를 고르시오.
1번.
1번을 고르셨는데요. 정답은 2번이었습니다.
2011년 7월 16일 일본 시나이 여자고등학교와 자매결연을 맺은 후 코로나로 인해 온라인 교류를 제외한 12년 동안 지속되었으며 매 7월과 10월 상호 교류 프로그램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서로의 나라에 방문해 관광과 홈스테이, 수업, 놀이 등을 통해 각 국가의 문화를 체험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네, 12년 동안 신하의 여자고등학교와의 인연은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中国高中生请我们两是 다음 문제입니다. 우리 복자여자고등학교는 교복이 특별하기로 유명하죠. 네, 1963년 개교 이후로 총 5번의 교복이 바뀌었다고 하는데요. 다음 사진의 교복은 몇 기일까요?
2번.
이재희님께서 정답으로 말씀하신 2번. 정답은 4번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문제를 모두 틀리셨는데요.
1987년부터 2008년까지 4기의 교복은 교복 자율화였던 3기 이후로 2기 교복을 모티브로 수정하여 제작된 교복입니다. 현재 5기 교복과 달리 넥타이가 없고 색깔이 더 진한 자주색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보너스 퀴즈입니다. 문제에 대답만 하시면 영원히 복자여고의 영원한 요람이 되어주게 됩니다.
문제 드리겠습니다. 다음 중 스승의 날에 편지를 써야 하는 선생님은? 한 분을 고르시면 됩니다. 왜 대답을 못하고 계시죠? 설마 쓰고 싶은 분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겁니까?
아니요.
5초 드리겠습니다.
5, 4, 3번 학생의 담당 선생님을 고르셨습니다.
3번 하겠습니다.
학생의 담당 선생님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이제부터는 인물 퀴즈로 넘어가겠습니다. 우리 학교는 오랜 전통 속에 훌륭하신 선배님들의 요람이 되었는데요. 그렇다면 이 인물은 선배님일까요? 가상인물일까요?
선배님 하겠습니다.
선배님.
27회 졸업생 한상미 선배님께서는 교정의 곳곳을 장식하는 꽃들, 선생님께서 읽어주셨던 가슴 찡한 글들, 친구와 교정계단에서 앉아서 먹던 빵을 들고 재잘거리던 일이 저를 행복하게 합니다. 라고 과거 인터뷰에서 말씀해주셨습니다.
네, 다음 문제 나가겠습니다. 이은희 선배님께서는 졸업생일까요? 가상인물일까요?
가상인물 하겠습니다.
29회 졸업생 이은희 선배님은 PD가 지어낸 가상의 인물이었습니다.
네, 다음 문제입니다. 위 인물은 졸업생일까요? 가상인물일까요?
졸업생입니다.
박연정 선배님은 연세대 치대 교수로서 이번 2023 졸업생과의 만남에서 강연을 해주셨는데요. The only way, 이 길 외에 다른 길은 있을 수 없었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유익한 강연을 진행해 주셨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 인물 나가겠습니다. 위 인물은 졸업생일까요? 가상인물일까요?
졸업생 하겠습니다.
김은지 선배님은 PD가 지어낸 가상의 인물이었습니다.
이렇게 복자 퀴즈쇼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소감이 어떠신가요?
생각보다 너무 많이 틀린 것 같아서 반성이 되고요. 앞으로 <laughs> 공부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쇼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복자 퀴즈쇼 내년에 만나요.
선생님께서 읽어주셨던 가슴 찡한 글들, 친구와 교정계단에서 앉아서 먹던 빵을 들고 재잘거리던 일이 저를 행복하게 합니다. 라고 과거 인터뷰에서.
참되고 부지런하자. 예모 있고 명랑하자. 복자 퀴즈쇼 오늘의 게스트 복자여자고등학교 정교부회장 김지윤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김지윤님이 어떤 분이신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담임 선생님의 영상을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반 지훈이는요, 제60대 학생회 부회장으로서 실천하는 리더십으로 복자인 모두를 위해 활약하고 있습니다.
언젠가 한 친구가 아파서 걷기 힘든 상황이었는데요. 그때 지윤이는 자신이 하던 바쁜 일을 그대로 두고 바로 그 친구에게 달려가 부축해서 보건실까지 안전하게 데려다주는 모습이 참 인상적이었습니다. 이렇듯 저희 반 지윤이는요, 따뜻한 마음으로 친구들을 위해 적극적으로 실천하는 학생입니다.
네, 담임 선생님의 말씀을 들어보았는데요. 정말 따뜻한 학생일 것 같습니다. 네, 담임 선생님과 어떤 사이이신가요?
사제 관계죠.
아, 사제관계 그것 외에는 다른 의미를 넣고 싶지 않다. 그런 의미로 해석하면 될까요?
<laughs> 아유, 전 선생님 정말 존경합니다.
아, 네. 선생님을 존경하시는 만큼 우리 학교도 사랑할 거라고 믿으면서 문제입니다. 우리 학교는 교내 프로그램과 진로 탐색 활동으로 학생들의 학업 역량이 뛰어나며 우수한 성적을 거두기로 유명한 학교입니다. 그래서 다수가 명문대에 진학을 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작년에 서울대에 진학한 선배님은 몇 명일까요?
4번입니다.
4번 4명 맞습니다.
2022년 기준 서울대 합격자 수는 5명, 2023년 기준 합격자는 4명으로 복자여고의 학업 능력을 증명해주는 결과입니다. 서울대 외에도 연세대, 고려대, 성균관대 등 상위의 인서울대학을 천안권 내 고등학교에서 선두로 합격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문제입니다. 우리 학교에는 마리아홀이라고 현재 저희가 있는 곳이죠. 정보교실, 수학교실, 과학교실이 모여있는 건물이 있습니다. 다음 그림은 마리아홀 2층 내부 구조도인데요. 다음 중 물음표의 교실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2번이요.
2번 AI 교육실, 융합교육실 맞습니다. 정답입니다.
우리 학교는 2020년에 교육부 SW 선도학교 지정과 2021년 교육부 AI 교육 선도학교 지정 이후로부터 다양한 교육과 환경으로 AI 융합형 인재를 육성하고 있으며 2022년 충남형 AI 융합교육과정 입금학교로 지정되어 AI 교육의 선두주자로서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네, 다음 문제 드리겠습니다. 우리 학교는 합창제 문화가 있는 학교인데요. 이번 합창제는 45회 합창제였습니다. 이 사진을 참고해 몇 회 합창제인지 고르세요.
<laughs>
2번으로 가겠습니다.
2번. 정답으로 2번이라고 하셨는데 바로 1번 1회입니다.
1979년부터 시작된 교내 합창제는 학급의 소통과 융합 능력을 향상시키는 축제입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이 사진은 복자여고 급식실 앞에 있는 포토존입니다. 가려진 문구는 무엇일까요?
아, 제가 서술해야 하는 건가요?
네. 네, 이 문구를 맞추시면 됩니다.
아, 아, 선택형이 아니었군요.
네네. 네, 급식실은 매일매일 방문하는 곳으로서 여기서 사진도 학생들이 여러 번 찍었고요. 익숙하신 공간이라고 생각됩니다.
제 갤러리에 저 사진이 있을 텐데 문구를 기억하는 게 쉽지 않네요. 뭐, 너희의 꿈을 펼쳐봐 이랬던 것 같은데.
너희의 꿈을 펼쳐봐. 정말 안타깝습니다. 정답은 바로 그대 복자의 자랑이듯 복자 그대의 자랑이어라 하는 멋진 문구였는데요. 정규 부회장님께서 문구를 바꿔주셨어요.
저희 한번 보고 갈까요? 한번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대 복자의 자랑이듯 복자 그대의 자랑이어라.
네, 마음속에 깊이 새겨두시길 바랄게요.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 보너스 퀴즈입니다. 문제에 대답만 하시면 여러분 복자여고의 영원한 유망에 기여하시게 됩니다.
문제 드립니다. 기독교, 천주교, 불교 중 가장 선호하시는 종교는 무엇인가요?
<laughs> 저희 어머니가 모태신앙이신데요. 저도 모태신앙이에요. 그리고 지금 제 종교는 불교고요. 제가 다니고 있는 학교의 종교는 <laughs> 천주교인데, 아, 이걸, <laughs> 아, 이걸 골라야 하는 거죠?
네, 지금 불교라고 고르신 것 아닙니까?
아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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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직 안 골랐고요.
아닙니까?
어, 저희, 제 종교를 버리고 저는 저희 학교를 선택하겠습니다.
아멘.
아, 정말 숭고한 학교 사랑입니다. 마지막 문제입니다. 복자여고 행사 순서를 고르시오.
답변까지 10초 드리겠습니다.
아, 너무, 너무, <laughs> 조금만요. 개교 기념일, 자매교류, 문학제, 전에 나눔장터예요. 이제 취소하겠습니다.
네, 다시 말씀해 주세요.
개교 기념일, 자매 교류, 나눔장터, 문학제, 수학여행, 학예 발표요.
절반 정도는 맞추신 것 같은데요. 절반만 맞춰서는 안 되죠. 정교 부회장님이신데 정답은 8월 25일 나눔장터, 9월 26일 개교기념일, 7월 16일부터 19일까지 일본 자매학교 문화교류, 10월 16일부터 19일까지 수학여행, 10월 27일 복자 문학제, 그리고 10월 28일 학예 발표의 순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굉장히 곤란했고요. 생각보다 너무 재밌었습니다. 이 퀴즈쇼를 통해 저희 학교가 조금 더 널리 퍼졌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퀴즈쇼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 내년에 만나요.